안녕하세요. 1학년 통합사회C 29번째 디딤 영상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문화절대주의와 문화상대주의에 대해서 공부했고, 문화절대주의에는 자문화중심주의가 있고 문화사대주의가 있다는 얘기를 했죠. 그리고 문화상대주의는 그 사회의 어떤 입장에서 그 사회의 문화를 바라보는, 존중해주는 그런 태도를 문화상대주의라고 했고, 우리가 그 사회의 문화를 인정해주는 태도를 갖는 건 좋지만은 보편적 윤리, 가치에 어긋나는 문화까지 우리가 인정해줘야 되느냐의 문제는 바로 극단적 문화상대주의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문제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자, 이어서 학습지 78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보편 윤리 차원에서의 문화 성찰 이렇게 돼 있는데, 인권이라든지 자유라든지 평등이라든지 또는 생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시대와 장소를 초월해서 언제나 존중돼야 되죠. 이런 것들을 바로 보편윤리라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극단적 문화 상대주의를 비판하는 그런 입장은 바로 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이런 보편윤리와 어긋나기 때문에 비판해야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보편윤리 차원에서의 문화 성찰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모든 문화를 문화 상대주의 관점에서 무조건 존중할 수는 없다. 이런 보편윤리에 어긋나는 문화는 우리가 비판해야 된다라는 측면이 있다는 거죠. 보편윤리적 차원에서 문화 성찰이 없다면 인간다운 삶을 침해하는 문화를 개선하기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문화 성찰을 통해서 보편윤리에 어긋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우리가 판단하고 그 사회의 문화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관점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문화 이해의 태도는 기본적으로 다양한 문화의 고유한 의미와 가치를 존중하는 문화 상대주의적 태도를 지녀야 되지만은 보편 윤리에 어긋난 그런 문화인지 아닌지를 문화 성찰을 통해서 극단적 문화 상대주의에 빠지지 않도록 경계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시대와 문화의 도덕 현상들 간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공통점이 있는데, 이런 공통점이 뭐냐면 바로 보편윤리와 관계 있는 거죠. 어떤 인권이라든지 자유, 평등, 인간의 존엄성, 생명 이런 것들을 존중하는 그런 태도를 가져야 되고, 그런 것에 어긋나는 것에 대해서 비판적 입장에서 바라봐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어떤 보편윤리와 관련된 말로서 황금윤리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 황금윤리라는 개념은 수많은 종교와 도덕, 철학에서 볼 수 있는 하나의 원칙으로 다른 사람이 너에게 해주었으면 하는 행위를 다른 사람에게 하라라는 윤리 원칙이죠. 거꾸로 얘기하면 다른 사람이 당신에게 하지 않았으면 하는 행위를 다른 사람에게 하지 말라라는 의미죠. 그렇죠? 그래서 그리스도교에서 남이 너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너도 다른 사람을 대하라. 네가 원하지 않는 바를 남에게 행하지 말라. 어떤 일로 고통받은 적이 있다면 그 방식대로 남에게 상처를 주지 마라. 이런 어떤 얘기들이 바로 황금률과 관련이 있는 거고, 이런 황금률이 바로 보편윤리와 관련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보편윤리에 어긋나는 사례로서 지참금 살인이라든지 조혼풍습이라든지 여성 할례라든지 뭐 이런 어떤 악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악습을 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학습지 83쪽에 있는 개념 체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한 사회의 문화를 그 사회의 특수한 환경과 역사 사회적 맥락 속에서 이해하려는 태도는 문화상대주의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문화상대주의. 그 앞서서 탐구 활동 문제들은 수업 시간에 동영상을 보면서 함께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념 체크 문제 2번. 다른 문화를 더 우월한 것으로 믿고 동경하여 자기 문화를 무시하거나 낮게 평가하는 태도. 그렇죠. 문화 사대주의. 그래서 문화 사대주의는 문화 절대주의의 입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우리는 보편윤리에 근거하여 문화를 성찰함으로써 어떤 문화든 무조건 인정하고 포용해야 한다는 그렇죠. 극단적 문화상대주의에 빠지지 않도록 경계해야 되는 거죠. 문화 성찰을 통해서 이런 보편윤리에 어긋나는지 그렇지 않은지에 대한 어떤 평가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문화상대주의는 문화를 평가 대상으로 보지 않죠. 그렇죠? 그 다음에 시대와 장소를 초월하여 언제나 존중되어야 하는 가치를 보편윤리적 가치 이렇게 얘기합니다. 문화사대주의는 모두 문화제국주의를 초래할 수 있다. 아니죠. 문화제국주의는 문화 뭐 관계 있을까요? 그렇죠. 자문화 중심주의와 관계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문화사대주의와 자문화 중심주의는 문화 간의 우열이 있다고 보는 문화절대주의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문화 이해의 태도를 보기에서 골라라 했는데, 주체성을 상실하다 했으니까 문화 사대주의, 문화의 다양성을 보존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문화 상대주의죠. 그 사회의 입장, 그 사회의 어떤 역사적 맥락에서 바라보는 거니까 문화 상대주의. 집단 구성원의 결속력을 강화하는 데 일조한다 했으니까 어떤 국수주의적 측면이 있는 자문화 중심주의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자기 문화를 일반화하려는 경향이 강하다. 어떤 절대주의적 입장에서 자문화 중심주의라고 볼 수 있겠네요. 선진 문화, 문물의 수용이 쉽다라는 장점은 있다라고 얘기한 게 뭘까요? 문화 사대주의라고 얘기했죠. 자, 그 다음에 객관식 문제 함께 풀어볼게요. 문화적 차이를 바라보는 갑과 을의 태도도 옳지 않은 겁니다. 자, 갑은 내가 속한 문화를 기준으로 다른 문화에 대해 판단하는 것은 자연스럽고 바람직한 태도야. 자기가 속한 문화를 기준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자문화 중심주의적인 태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우리 문화보다 뛰어난 선진국의 문화를 다른 나라 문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인다고 했으니까 문화 사대주의적인 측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러니까 옳지 않은 거니까 갑의 태도는 자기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 약화된다. 아니죠. 자문화 중심주의는 너무 세서 문제인 거죠. 그래서 1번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얘기는 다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다음 다음 문제. 다음 대화에서 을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바르게 지적한 거라고 했으니까 을은 그 나라의 고유한 문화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으니 인정해야 돼라고 얘기하고 있죠. 자, 명예살인이라는 이런 악습을 인정해야 된다고 봤으니까 이거는 극단적 문화 상대주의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정답은 극단적 문화 상대주의와 관계 있는 것은 문제점을 지적하는 거니까 극단적 문화 상대주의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거니까 정답은 그쵸? 5번이 되겠죠. 그래서 보편적 가치라는 것은 인간의 존엄성, 자유, 평등, 생명 존중 뭐 이런 것들을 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3번 다음 내용에서 추론할 수 있는 문화 현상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했는데, 이렇게 눈이 오지 않는 그런 자연환경을 가진 아프리카 원주민들에게는 눈을 가리키는 단어가 없고 눈이 많은 지역은 되게 다양하다. 자연환경에 영향을 받는다. 각 처한 환경, 자연환경에 영향을 받는다는 의미가 담겨 있으니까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4번 문제. 갑과 을의 문화 이해 태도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했으니까 여기서 티베트의 어떤 조장, 세조자를 써서 조장 풍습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갑은 뭘까요? 우리처럼 매장이나 화장을 하는 것이 정상적인 방식이라고 우리 입장에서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문화 중심적인 태도라고 볼 수 있고, 을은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 그 사회의 어떤 독특한 환경이라든지 역사적인 맥락이라든지 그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니까 이거는 문화 상대주의적 입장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자, 뭐가 답이 될까요? 그쵸? 여기서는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런 자문화 중심주의는 다른 문화와의 갈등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5번 문제. 글쓴이의 문화 이해 태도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했는데, 명예살인과 관련된 거죠. 이처럼 인권을 침해하고 생명을 해치는 건 보편윤리에 어긋난다라고 보는 측면이 있는 거죠. 바로 이 명예살인은 극단적 문화상대주의라고 바라보는 태도죠. 그렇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가나는 문화, 자, 다음 문제. 가나는 문화 이해 태도가 다른 상소문의 일부이다. 이에 대한 평가로 적절한 것은 했는데, 가는 그쵸? 대국, 중국을 대국으로 섬기는 거죠. 문화 사대주의적인 측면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나, 서양 오랑캐를 공격하면 정치를 보존할 수 있지만은 양적과 화친하면 우리 인류가 금수의 지경에 빠질 것입니다 하고 자문화 중심주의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자문화 중심주의와 문화 사대주의에 대한 얘기니까, 자, 뭐가 답이 될까요? 그렇죠. 문화 절대주의적인 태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 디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